안녕하세요. 이제 가을이 성큼성큼 오고 있습니다. 지안 예쁜 옷장으로 가을에 흠뻑 취해볼까요? 지안하면 가을 코디, 옷의 고수들은 다 모이기 시작합니다. 자, 가을 코디 시작해볼까요? 요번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패셔너블한 그 레이어드 하기에 딱 좋은 이제 가을 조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디자인 자체가 아주 디테일하면서 멋스럽게 나온 박시형 강추드리는 가을 조끼입니다. 이렇게 후드 배색으로 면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위로바로 다 끝 처리를 밑단서부터 여기 지금 소매 암홀까지 어깨선, 주머니, 포켓까지 다 이렇게 가위로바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층 더 멋스러운 그런 조끼입니다. 양쪽 옆에를 보여드리면 옆에도 이렇게 트임을 또 이런 식으로 주었고요. 그리고 이 주머니 모양도 아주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에도 보면 이렇게 지금 면이 이중으로 지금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깨선에도 이렇게 가위로바에, 그리고 티가 양쪽에 살짝 언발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밑단까지 또 뒷선도 이렇게 가위로바로 처리되었습니다. 아주 멋스러운 가을 조끼입니다. 이런 조끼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반팔에 코디해서 입으시다가 이제 가을로 조금 날씨가 쌀쌀해지면 이렇게 긴팔에 코디하시면 좋고요. 또 아니면은 요즘에 요 아이 단독으로 하나만 입으시고 겉에 얇은 잠바나 남방 같은 것도 코디해도 아주 좋은 강추드리는 요런 조끼입니다. 이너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이너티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너티도 밑단과 지금 아랫단, 소매단, 그리고 목선까지 지금 요 아이도 좀 가위로바를 처리해서 약간 빈티지한 스타일이면서 또 가을 티로 이게 오트밀이면서 요 티 자체가 약간 스판기도 있으면서 내추럴하게 가을 코디에 아주 좋은 그런 이너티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베스트나 뭐 잠바 같은 거 입으실 때 니트 같은 조끼에 또 코디하기도 좋은 그런 이너티입니다. 네, 심플하면서 가벼운 이너티입니다.
그 다음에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아주 색상도 그렇고 이 바지 자체가 아주 디테일하게 나왔는데, 요 아이의 재밌는 거는 이렇게 양쪽에 바지가 이렇게 칼라감이 틀리게 배색으로 이렇게 언발로 나오면서 양쪽에 이렇게 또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 고무 밴딩으로 전체 후리 사이즈이면서 요 아이는 제가 옆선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선에서 보면 옆선에 요렇게 뒤에 주머니가 또 이렇게 포인트가 요 세 개의 또 주머니 컬러가 요렇게 또 틀리게 나왔는데, 또 다른 한쪽에서 보면 또 다른 쪽 반대편에서 보아도 요렇게 선이 이렇게 옆선에서 보시면 요렇게 처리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지금 옆선에 뒷주머니가 요렇게 되어 있고 뒷주머니 밑으로 또 요렇게 또 이렇게 모티브 하나를 더 넣어 주었기 때문에 아주 세련되면서 가을에 빈티지한 스타일로 세련된 코디하기가 그런 아주 드리는 코디하기 좋은 그런 바지입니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도 언발로 이렇게 바지 배색이 들어갔는데 가을 칼라의 가장 예쁜 칼라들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세련되게 잘 나온 그런 바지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주머니도 포켓도 틀리게 했지만 여기 또 옆선도 이렇게 틀리게 했고요. 한쪽은 앞선하고 이렇게 고리가 연결되게 만들어졌는데 바지가 아주 재미있으면서 또 그렇다고 또 이렇게 난해 보이지 않는 아주 세련된 바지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아주 가을 강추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롭 기장의 체크 남방 겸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체크 남방 겸 자켓으로 크롭 기장으로 나온 자켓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체크 컬러감도 워낙 멋있게 나왔지만 여기 지금 가슴선에 지금 주머니 포켓에 또 라벨 하나를 넣어준 게 하나의 포인트이고요. 이게 잠바처럼 나왔기 때문에 잠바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또또로 작업을 해주어서 잠바의 그런 느낌이 물씬 나는 잠바이기도 하지만 이거의 하나의 또 특징은 요 아이는 크롭 기장인데 크롭 기장이면서 사이즈가 굉장히 풍성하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옆선에 보면 양쪽에 이 스티링으로 나의 사이즈를 조절이 가능하지만 이 아이는 굉장히 사이즈가 여유 있게 나온, 그러면서 아주 디테일하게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잠바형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좀 독특한, 우리 지안 예쁜 옷장은 뭔가 독특한 옷을 남들과 다른 그런 패션을 고수하시는 분들은 저희 옷장하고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저희 고객분들은 매니아층이 아주 두텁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아이도 또 그런 일종의 그런 옷이면서 여기 지금 또 소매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소매가 또 이렇게 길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요. 또또로 이렇게 처리해서 소매단 나의 그 소매선에서 딱 떨어지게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 군말이 필요 없는 그냥 디자인 자체가 멋스럽게 딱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이면서 뭐 뒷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에도 보면 지금 어깨선에 절개를 한번 또 넣어 줬고요. 이렇게 뒷선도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넉넉하지만 이 아이들이 다 스티링으로 다 이렇게 내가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멋스러운 스타일을 고수하시는 분들은 이걸 또 강추드리겠습니다. 네, 스타일이 그냥 보기만 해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소매는 이렇게 나그랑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사이즈는 55부터 88, 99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에 이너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단가라 이너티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지금 반팔로 나왔다가 지금 가을에 지금 재진행되어서 이렇게 팔이 7부로 나왔고요. 소매통도 이렇게 넓게 나왔기 때문에 안에 나중에 긴 이너티나 남방을 코디해서 이 아이를 조끼 느낌 나게 또 활용하셔도 좋고요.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55부터 요것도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이면서 이 아이의 특징은 앞에 이 모티브들이 고급스러우면서도 또 이렇게 산뜻한 그런 느낌이 나게 처리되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잔잔한 구슬이 들어가 있는 것도 포인트이고요. 이 글씨에 이렇게 레이스로 다 지금 이렇게 펄로 해서 글씨를 다 이렇게 또 잡아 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아주 여름서부터 지금까지 아주 반응이 좋은 그런 이너티이면서 하나만 입기에도 아주 편안한 그런 티입니다. 네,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 거로 나와서 이렇게 하피 이렇게 처리되었고요. 안에 안감이 이렇게 하피로 처리되었고, 프라다 하피 바지이면서 요 아이는 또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아우터 들어가 있는 상태에 또 이렇게 건빵이 또 하나 깊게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건빵은 위에 이렇게 뚜껑까지 만들어서, 그리고 이 아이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여기는 또 박음질로 처리되었기 때문에 아주 바지가 세련돼 보이면서 옆선으로 보일 때 요 바지가 또 옆에서도 이렇게 건빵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바지 핏이 아주 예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칼라가 4칼라 나오는데 4칼라 중에 2칼라는 반드시 하는 그런 바지이면서, 요 바지가 핏이 예뻐서 요 아이는 55에서 77까지 여유있게 입기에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을에 내추럴한 컬러감으로 요 자체로 하나만 이 색감이 이렇게 모두 들어가서 입었을 때에 컬러감이 가을가을 하면서 멋스럽습니다. 여기에 나중에 또 스카프 하나를 또 멋스럽게 또 올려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요 지금 자켓은 면 체크 자켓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컬러감이 약간 베이직하게 나와서 또 이렇게 컬러감 받치기에 내추럴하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야상 잠바처럼 나온 면 소재이기 때문에 또 소재가 또 워싱 처리되어서 더 빈티지하면서 또 고급스러운 그런 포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또 요즘이 이렇게 팔이 길게 뽑기도 하고 또 퍼프로 하는 게 유행이었다 보니까 이거는 잠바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소매를 이렇게 퍼프로 뽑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 아이가 이렇게 막 살지 않거든요. 입으시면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뭔가 퍼프 느낌이 나면서 밑단에서 이렇게 한번 접어서 살짝 볼륨감 있게 또 입어도 또 괜찮은 스타일이 나오니까 이런 잠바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또 이렇게 깊게 이렇게 넓고 깊은 이렇게 그 포켓 하나를 포인트를 잡아준 거고, 그리고 컬러감도 좋지만 워싱 돌려서 뭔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게 요거의 특징이고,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잠바 길이가 키가 작은 사람부터 큰 사람까지 모두가 소화할 수 있는 길이감이고요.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티기장 나오지 않게 요 지금 이 잠바 길이로 입으시면 되고요. 혹시 내가 키가 160 이상이신 분들이다 그러시면 이렇게 티 길이로 나와서 티 길이로 길이감을 조절하시면 또 활용하기 좋은 그런 자켓이니까 이것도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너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뒤에 또 이렇게 한번 또 절개를 넣었고요. 네, 이렇게 밑단도 조금 넓게 처리되어서 이게 야상 잠바이지만 또 자켓 느낌이 나는 그런 겉옷입니다. 이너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특수 워싱을 돌렸기 때문에 이 아이의 촉감이 엄청 부드럽고 저희 여름에 이거 반팔로 해서 엄청 많이 정말 주문 많이 해주신 그런 티인데 요번에 다시 또 가을로 이렇게 긴팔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밑에는 이렇게 살짝 이게 언발티라고 하는 건데 요 언발티가 또 가을까지 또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밑단도 이렇게 대기로 이렇게 가위로바로 다 해주었고요. 네. 그래서 포인트가 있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언발로 처리되었습니다. 뒤에도 앞에 하고 똑같이 이렇게 처리된, 그러면서 요 아이는 이제 촉감 때문에 원단의 그 느낌 때문에 저희가 많이 여름에도 판매했던 그런 이너티입니다. 네, 요 바지도 약간 이제 사이즈가 좀 넉넉한 요거 같은 경우도 88까지 가능한 바지이면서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안에 이렇게 지금 끈으로 전체가 다 고무줄 밴딩이지만 또 끈 하나를 더 처리해 주어서 요 끈으로 나의 허리 사이즈를 조절해서 작으신 분도 루즈하게 또 입으시면 좋은 그런 바지가 포인트이면서 이렇게 허리선은 또 이렇게 또 느낌 있게 이렇게 원단으로 이렇게 나염 원단으로 이 바느질 자체를 고급스럽게 또 만드는 게 특징이고요. 요 바지는 뒷모습이 특징인 바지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뒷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 주머니를 이렇게 일자로 뽑은 게 저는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여름에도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 요번에는 여름에는 요게 스커트로 나왔었는데 지금 또 요렇게 또 바지로 제작을 했고요. 또또를 또 요렇게 이 카키색에 주황색으로 또또를 쳐주니까 이것 때문에 더 고급스럽고 바지 스타일도 있어 보이는데 거기에 요렇게 또 그림을 요렇게 한 폭의 그림을 또 만들어 주었고요. 요 바지의 또 특징은 아랫단에 보시면 요렇게 아랫단까지 요렇게 지금 위에 그림과 아래 그림이 연결이 되도록 밑에 이렇게 아랫단까지 또 포인트를 잡아 주었고, 이렇게 신경 쓴 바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뒷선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됐죠? 네, 이런 바지도 가을에 강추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만족하셨나요? 지안 예쁜 옷장으로 가을로 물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추석이 되겠네요. 옷 코디로 설레는 명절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